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미 있는 날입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, 이천이십일 년 역사의 뒤안길로 넘어가는 마지막 날입니다. 사실 매일매일 똑같은 날인데도 불구하고 십이월 삼십일일 또 일월 일일 아주 특별한 날 부여되는 아, 그러한 날들이에요. 한 해가 넘어가는 날입니다. 오늘부터 삼 일간 어, 쉬죠. 다시 월요일 아홉 시가 아니라 열 시에 또 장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 실적 발표, 어휴, 사업 실력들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하고 참여를 하시니까 제가 앞으로 채널을, 우리 힐링 여행자 채널을 어떻게 또 운영을 해 나가야 될지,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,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, 또 어떤 종목들이고 평균적으로 또 수익들이 어떻게 나고 있는지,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투자생활을 하면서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신지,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우리 힐링 가족분들을 제가 맨 앞장서서 리드를 해 나가는데 많은 자료로 삼을 수 있습니다. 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투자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 댓글 보면서 댓글에 올리신 분들, 어, 실적 발표하신 분들보다 안 오시, 안 올리신 분들이 훨씬 많이 계시죠. 그러나 안 올렸지만 그 댓글들을 보고 어땠습니까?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제가 금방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지, 또 어느 정도 투자 기간이 됐는지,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, 또 수익률 또한 어떤 종목들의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, 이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투자 생활하는지 서로들 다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 도와가면서 상부상조하면서 또 진행을 해 나갈 것입니다. 어, 아침에 미국 증시 보기 전에 여러분들 댓글 한 분, 제가 댓글을 소개할 때는 꼭 올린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, 또 많이들 알아야 될 내용들을, 어, 그것을 뽑아서 또 많은 분들의 글이 있는데 그걸 다 소개할 수는 없죠. 그죠? 극히 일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, 당연히 일 퍼센트도 안 되죠. 자, 소개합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차이나 전기차, 이차전지 테마, 미국 tech top 텐, 필라델피아 반도체, 또 나스닥 백, 에스앤피 오백, 여섯 종목이네요. 분산 투자하는 주린이입니다. 너무 기초적인 질문 드려요. 주가가 아주 많이 하락하는 종목이 추매할 돈이 없을 때 다른 오른 종목을 조금 매도해서 추매하는 방법은 옳지 않은 방법인가요? 네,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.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.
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, 어, 국내 상장 해외, 어, 저 이티에프들 아닙니까? 우리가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그 세금을 빼고 입금이 됩니다. 그러면 자주 우리가 매도를 할수록 이 투자 금액이 점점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. 십오 점 사 퍼센트씩 계속 빼니까 백만 원 벌었어. 오십만 원 벌었어. 십오 점 사 퍼센트씩 빼고 들어와요. 그러니 팔지 않았을 때의 전체 투자금보다 자꾸 줄어들게 되죠. 그리고 펀드 매니저 말씀드렸죠. 에스앤피 오백, 나스닥 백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비하면, 어, 올해는 상당히 많이 올랐지만 과거 십 년, 이십 년을 보면 가장 적게 오르거든요. 대신 가장 안정적이죠. 오백 개 회사의 투자니까. 그 어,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못 따라가요. 세계적인 매니저들도. 그런데 국내 펀드 매니저를 능가할 자신 있습니까? 개인들이? 그렇다면 사고 팔아보세요. 이것은 전 세계 누구든지 에스앤피 오백, 나스닥 백 이런 지수 올라가는 수익률을 따라잡지를 못해요. 누구든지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십오 점 사 퍼센트 빠지죠. 그렇게 되면 투자 금액이 점점 줄어드는 그러한 효과가 발생돼 버려요. 또 하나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다고 돈 없어요? 그러면 뭐 참아야죠. 뭐 아깝지, 사고 싶지. 그러나 내가 능력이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? 그렇다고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팔아버리면 안 되죠. 혹시라도 해서 염려가 돼서 말씀드려요. 여러분들 자주 사고 팔고 하시죠? 그러면 이익 난 금액에서 손해보고 팔지는 않을 것 아니에요. 손절매 잘못 산 거, 국내 개별 종목 잘못 사서 우리 힐링 가족분들이 모아가는 투자하는 종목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손절, 손해보고 파-, 어, 매도를 해버리겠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은 잘 올라가요. 어떤 종목이 잘 안 올라가요. 결국엔 다 올라갑니다. 다 그러한 종-, 종목들만 선정을 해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 정말 주가가 많이 하락해. 특히 일 년 동안 보면 삼성전자 많이 떨어졌죠. 또 요즘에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 글로벌 리튬과 또 차이나 전기차가 좀 떨어진 상태죠. 돈이 있으면 당연히 추매를 하겠지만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죠. 기다려야죠. 그렇다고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까지 내면서까지 팔아서 이렇게 다른 걸로 또 옮겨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목표로 해야 되나 하면 설명을 드렸죠. 나 노후에 쓰기 위해서 계속 수량만 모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노후에 생활비 쓰기 위해서 그 수량을 계속 파는 거예요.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아마 가장 정확할 것입니다.
미국의, 어, 오늘 마감한 내용을 보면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급속도로 폭증을 하고 있어요. 보면은 이 차트에도 보면은 상당히 많이, 어, 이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델타와 오미크론이 동시에 확산 중이에요. 미국을 비롯해서, 어, 유-, 각 유럽에도 마찬가지예요. 고용 지표가 좋게 나왔어요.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장 막판에 모두 하락세로 마감했어요. 다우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해서 삼만 육천삼백구십팔, 나스닥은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 만 오천칠백사십일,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사천칠백칠십팔, 사천팔백을 넘었었어요. 최고치가 사천칠백구십삼이었어요. 삼, 아, 팔, 아, 칠 퍼센트, 어, 칠 포인트 모자라는 사천팔백이었는데 장중에는 사천팔백을 훨씬 넘었었어요. 그랬다가 장 막판에 주저앉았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해서 삼천구백오십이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천 넘어갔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 사천팔백 넘어갔습니다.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이십만 건 아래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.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코로나, 이 델타, 오미크론 동시에 지금 확산 중입니다. 대형주를 보면 상위권에 있는 주들 대부분 하락했어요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뭐 구글 다들, 어, 영 점 몇 퍼센트씩 영 점 육육, 영 점 칠칠 이렇게 조금씩 하락했어요. 테슬라는 오십만 대 가까운 차량에 대해서 리콜 실시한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어요. 또 테슬라 씨이오가 지금 조금씩 또 매도 또, 어, 하고 있죠. 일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해서 천칠십 달러, 아직 천 달러 넘어 있는 상태예요. 천칠십 달러. 엔비디아는 일 점 삼팔 퍼센트 하락, 삼백 달러에서 다시 밑으로 떨어졌어요. 이백구십오 달러. 그 다음에 전기차주들, 리비안, 루시드, 이 전기차주들 다들 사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. 눈에 보이는 것이 중국주들, 올해 평균적으로 보면 거의 다 다들 반토막, 반토막 이상 났어요. 그런데 오늘 십삼 년 만에 최대로 폭등을 했습니다. 특별한 이슈도 없습니다. 니오가 십사 점 칠육, 중국의 전기자동차죠. 또 알리바바 구 점 칠이 퍼센트, 바이두 십 점 오 퍼센트, 아예 십삼 년 만에 아주 폭등을 했습니다. 그렇게 되면, 어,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와 연관되어 있죠. 다음 주에 시작되게 되면 이 영향을 아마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제가 몇 가지 뉴스들을 쭉 봤는데 완전히 일 년 동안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, 급락 정도가 아니라 반토막 났으니까 십삼 년 만에 최대 폭등을 했다. 또 지금 중국주에 들어갈 때다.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데 저는 뭐 그런 거 별로 환영하지 않습니다. 중국주는 또 말씀드리지만 차이나 전기차 외에는 가급적 안 했으면 합니다. 더 안정적으로 미국에 똑같은 그러한 종목들이 널려 있지 않습니까? 반도체주 보면 마이크론이 신고가까지 올라가고 요즘 급속도로 올라갔다가 에이엠디와 마이크론이 이 퍼센트대 하락한 상태예요. 특별한 건 없고 코로나 확진, 이 또 앞으로 델타, 오미크론처럼 어떤 변이가 또 갑자기 나타날지 이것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. 아, 오늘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립니다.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.